자, 인포 나왔군요.
네.
이거는 기차놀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요직엔 특수관계자를 안 치지 마라. 친구가 친구 데려오면은 인원 충원이 빨리 돼서 좋지요.
네.
한 명, 사장이 한 명 건드리면 어떻게 해요?
다 나가는. 어.
<laughs> 줄줄이 사탕으로 다 떠나.
<gasps> 예.
줄줄이 사탕으로 다 떠나. 그래서 이번에 오프라인 지금 4명을 뽑아야 되는데, 지금 한 명 뽑았잖아요.
네. 네.
절대 친구 데려오란 말을 안 해요.
아.
그리고 국방부에서도 육사만이 장교들 전당이 아니에요.
네.
육사 있지, ROTC 있지, 뭐 또, 그 다음에 학사장교 있지, 소스를 여러 가지로 갈래갈래 찢어 놓잖아요.
어. 네. 음.
세력화되면은 쿠데타 일으키기가 쉬우니까.
<laughs>
지하철도 1호선부터 9호선까지 전부 다 회사가 다르잖아요. 아마 그럴 회사가 다 다를 거예요.
아. 아, 그런가요? 음.
토론토는 메트로가 한 회사지.
아, 네.
뭐 노선이 두 개밖에 없는 탑도 있고, 뭐 도시 서울 지하철이 있고, 뭐 도시철도가 있고, <laughs> 도시철이 있고, <laughs> 노조 할까, 노조 또 데모할까 봐 다 갈라서.
<laughs> 네. <laughs> 아, 네. 오.
회사도 그렇게 해야 된다.
음.
직원들 우수수 빠져나와 버리네. 나도 한번 당해가지고 특히 전산팀 요직이 돼가지고
네, 그렇죠.
골치 아파가지고. 온라인은 괜찮아. <laughs> 온라인은 뭐 크게 문제시 될 게 없는데.
<laughs> 네.